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시즌 신한솔뱅크 케이비오 리그 케이티 위즈 대 SSG랜더스의 팀 간 구 차전 맞대결입니다. 테이블 세터 일 번의 황재균, 이 번의 김민혁 타자, 삼 번 지명타자 안현민, 사 번 장성우, 오 번의 문상철, 이강철 감독은 배제성 활약 여부에 따라 후반기 육 선발 체제로 스타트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테이블 세터 일 번의 최지훈, 이 번의 기예르모 에레디아, 중심 타선 삼 번 최정, 사 번 지명타자 한유섬, 열여섯 경기에서 오 승 칠 패 사 점 삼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원앤투 갖다 맞췄습니다. 투수에게 오 굴절! 김광현 선수가 순간적으로 한 번에 찾지 못했고 그 사이에 김민혁은 살아남았습니다. 이어지는 풀카운트 낮았어요. 골라냅니다. 안현민 볼넷. 일 사 주자 이 루 일 루 장성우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높게 떠올랐고 우익수 최준우 잡았습니다. 이 루자 일 루자 동시에 출발. 안현민까지 이 루에 들어갑니다.
아, 지금 타구가 생각보다 뻗어나가니까 우익수가 뒷걸음질을 막 쳤잖아요.
네, 쓰리투 풀카운트 몸쪽 찌릅니다. 루킹 삼진.
지금 완벽히 반대 투구인데 문상철 선수가 지금 돌아섰어요. 몸쪽에 낮은 존에 에이비에스가 완벽히 반응을 합니다.
투볼에서 삼 구째 높은 공 잡아챘고 왼쪽에 떨어집니다. 좌익수 라인 사이에 장타 코스지만 이 루까지 가진 못합니다.
타구가 너무 강했고 펜스를 맞고 바로 나왔기 때문에
예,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떨어집니다. 박성한의 안타. 고명준 박성한 연속 안타. 최준우 칠 번 타자 풀카운트 빠집니다. 최준우 볼넷. 최준우 선수 볼넷까지 지금 세 타자 연속 출루하고 있는 SSG랜더스. 팔 번 타자 정준재 몸쪽 코스 초구 스트라이크. 삼십구를 넘어갑니다. 존통과 선체로 삼진. 조금 더 원숙하게 활용을 하고 있는 조영우 타자. 쓰리투 풀카운트 높게 벗어납니다.
자, 지켜보고 어렵게 걷어내면서 밀어내기로 선취점을 조영우 선수가 만들어줍니다.
십구 승부의 결과 밀어내기 볼넷, 적시타 없이 한 점 리드하는 SSG랜더스입니다. 일 대 영. 원투 툭 갖다 맞췄고 왼쪽 좌익수 이동합니다. 김민혁 잡아냅니다.
자, 체인지업으로서 타이밍을 뺏어냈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만루.
타구가 계속해서 왼쪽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내야죠.
예, 때렸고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이렇게 중견수 쪽과 우측으로 타이밍을 잡아낸다면 타격감 금방 올라옵니다.
네네.
초구 타격 떴습니다. 원아웃. 몸쪽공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투수 쫓아갑니다. 잡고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지금도 굉장히 좋은 수비가 나왔죠.
원앤투 밀었습니다. 오른쪽 멀리 뻗는 타구 우익수 뒤로 가면서 처리합니다.
자, 지금 힘있게 밀었는데 로하스 선수가 파인 플레이 보여줍니다.
잘 갖다 맞췄고 좌중간 넓은 곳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 루까지 도전 로하스 공 이 루 연결. 송구가 좀 엇나갑니다. 김광현 상대 두 타석 만에 바로 장타를 기록하는 로하스. 꽤 어려운 환경에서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선수들. 잡아당겼고요. 삼 루간 빠집니다. 왼쪽에 안타. 로하스 삼 루 지났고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면서 동점. 김상수 적시타.
타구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기 때문에 에레디아 선수가 좌익수에 있었지만 홈에서 잡을 수 없었어요.
예, 스코어 일 대 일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스윙 삼진.
높은 변화구지만 지금 타이밍을 뺏어냈어요.
예, 풀카운트. 낮은 코스 얼어붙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가장 낮은 존을 통과하니까 그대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 당겼습니다. 땅볼 내야에 갇힙니다. 이 루수 잡아서 일 루 송구. 쓰리아웃. 삼 구 길게 끌고 온 황재균 일 번 타자. 풀카운트. 스윙 스트라이크.
결국 풀카운트에서도 낮은 변화구로 삼진아웃을 돌려세우네요.
예. 사 구째 때렸고 내야 땅볼 이 루수 앞이었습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 오 회 삼 자 범퇴 만들어내는 김광현의 피칭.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일단 팀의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마흔 경기 출전하고 있는 전반기 십삼 홀드를 거두면서 삼 점 공이의 평균 자책점. 좋은 흐름이라고 할지라도 최정이라는 대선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코스를 타고 나갑니다. 최정의 안타.
자, 방망이 끝에 걸렸지만 깨끗하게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갑니다.
예. 그리고 한유섬 사 번 타자의 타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 걷어냅니다. 멀리 보내요. 우중간, 우중간 담장 넘어갑니다.
자, 통산 다섯 번의 대결에서 두 개의 안타가 있었는데 이제 여섯 번의 대결에서 하나의 홈런을 더 만들어냅니다.
결국 균형을 무너뜨리는 쪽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였습니다. 시즌 열 번째 홈런, 두 자릿수 홈런 시즌을 완성하는 한유섬 타자입니다.
자, 맞는 순간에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는 확실한데 넘어갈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훌쩍 넘어가 버립니다.
예.
자, 라인 드라이브로 그대로 뻗어나갔어요. 타구 속도가 백칠십육 킬로미터, 발사각도가 이십 점 구 도, 비거리는 백이십육 점 칠 미터입니다.
네.
마흔한 경기 전반기 십이 홀드를 거두고 있습니다. 스윙! 자, 결국 삼진!
결국 풀카운트에서도 주 구종이라고 볼 수 있는 슬라이더로 선두 타자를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스윙! 자, 결국 또 방망이를 유도해냅니다.
예리하게 꺾입니다.
예. 구 번 대타 장진혁 때렸고 인플레이 타구인데 이 루수 정면입니다. 일 루에서 쓰리아웃. 삼진 두 개와 마지막 땅볼 장식까지. 아, 서른아홉 경기 십 홀드 삼 승 이 패 사 점 육육의 유격수에는 권동진 선수 들어가면서 중견수 자리에는 장진혁 선수가 선두타자 조형우 선수를 뜬공으로 처리했습니다. 최지훈 낮은 공 초구 당겼고 일, 이간 빠져나갑니다. 우측에 안타.
초구를 완벽히 노리면서 일, 이 루간을 뚫어냅니다.
기예르모 에레디아 이 번 타자입니다. 초구부터 때려요. 또 일, 이간 넓었습니다. 우측에 안타. 스타트 빨랐던 최지훈 삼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자, 에레디아 선수가 지금 완벽한 코스에 보내주면서 발빠른 주자가 일 루에 있었기 때문에 삼 루까지 갔어요.
예, 일, 이 번 타자 연속 안타. 너 왜 안 들어갔어 홈으로라고 물어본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 의심입니다. <laughs>
<laughs>
저 표정 보면 맞는 것 같긴 하네요. 타석의 최정. 바운드 볼 살짝 흘렀고 그 사이에 에레디아가 이 루를 훔칩니다. 때렸고 땅볼 백핸드 끊어서 홈 늦었다는 판단 일 루 연결. 아웃카운트 한 점을 바꿉니다.
에레디아 선수의 스타트가 좋았다면 지금은 최지훈 선수의 스타트는 더욱더 좋았어요.
예,
원아웃의 주자 삼 루가 이 루가 되면서 내야가 압박을 하지만 지금은 방망이가 나오는 순간에 같이 스타트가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엄청난 스타트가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 현재까지 앞서 세 경기에 나오면서 오 점대 이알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민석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삼 타수 일 안타의 고명준이고요. 당깁니다. 삼 유간 통과. 좌익수 앞에 안타. 고명준 멀티히트. 고명준을 오늘 경기 이제 빼주면서 대주자를 활용합니다. 오태곤 선수입니다.
오늘
오태곤 스타트. 공 바깥쪽에 볼이고요. 이 루에서 승부 태그 세이프입니다. 주자 이 루 몸쪽 깊습니다. 박성한 볼넷.
출루가 됩니다.
네. 오, 공 빠집니다. 아, 편안하게 이 루 주자 일 루 주자가 삼 루 이 루로 전진합니다. 못 맞는 공이 됐네요.
희생번트 없이 몸에 맞는 공으로 주자가 가득 찹니다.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케이티 내야진 터치입니다. 결국 삼진으로 물러나는 정준재입니다. 지금은 오투. 때립니다. 조형의 타구 외야 중견수가 잡았고 삼 루주자 이 루주자 출발. 공의 위치 확인하면서 여유있게 홈을 밟는 오태곤 삼 루 주자였습니다. 또 한 점 추가하는 에스에스지입니다.
충분한 비거리를 만들어주면서 삼 루 주자가 여유 있게 들어왔고 이 루주자가 또 삼 루까지 갔어요.
예.
사 구 몸쪽 깊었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최지훈 살아나가면서 다시 만루 밀었습니다. 일, 이간 뽑아내는 안타. 삼 루자 득점, 이 루자 홈으로 또 한 점 득점.
뭐 결정적일 때 다시 한번 밀어치는 안타고 오늘 세 개의 안타가 모두 중견수 쪽 하나와 우측에 두 개입니다.
자, 에레디아가 폭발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삼 안타 경기, 그리고 이번엔 이 타점 추가 적시타. 스물다섯 경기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칠입니다. 그리고 풀카운트 받아놓고 있는 최민준, 권동진 대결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삼 자 범퇴로 경기를 끝내는 최민준 투수. 최종 스코어 칠 대 일. 승차 없던 두 팀의 전반기 마지막 삼 연전 첫날 경기 SSG랜더스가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자, 김광현 선수의 호투도 있었고 또 에레디아 선수의 삼 안타 활약, 한유섬 선수가 결정적인 한방으로 에스에스지가 삼 연전 첫 경기를 가져가네요.
그렇습니다.